재현님의 춤을 봤는데 야, 춤은 내가 좀 더 잘 추지 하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좋아! 가자! 어, 야! 자, 어, 자, 내가 바로 마술사다! 아, 춤은 내가 좀 더 잘 추지! 어디 계십니까? 자, 어우, 야, 와우, 이야, 엄청납니다. 야, 소개 한번 해주세요, 소개 한번.
아, 광주 여인식입니다.
여인식, 어, 인식님, 인식님 댄스 좀 추시나요?
잘 쳐요.
잘 춰요! 저 어디 가세요? 일로 오세요. 그 혹시 제일 잘 추는 노래 뭐가 있을까요? 예, 예.
뭐 옛날 노래는 다 잘 춥니다.
마이크 대고. 옛날 노래? 어, 본인의 십팔 번 곡이 있다면? 세일러문? 예, 예.
아무거나 뭐.
그럼 아모르 파티도 가능할까요? 알겠습니다. 아모르 파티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갑시다! 우리 여인식님의 댄스! 자, 느낌을 받고 있어요. 어, 자, 어, 좋아요. 어, 시간을 표현해 주셨어요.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어, 좋아요. 자, 하나, 몸으로 표현해 주겠습니다. 자, 어, 좋아, 좋아. 어, 자. 어, 어, 가슴이 뛰는 거 표현해 주겠어요. 어, 좋아요. 아, 표정이 예술이에요. 야, 자, 한 번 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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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이 뛰는 거 다시 한번 표현해 주겠어요. 좋아, 좋아요. 자, 이제 하이라이트 들어갑니다. 자, 가자. 어, 좋아. 어, 좋아. 내가 바로 여인식이다. 가슴이 뛰는 여인식. 아, 좋아요. 어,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크, 무대를 부셔버리셨어요. 야, 아, 특히 중간에 가슴이 뛴다는 그, 아, 가슴이 뛰는 거? 아, 어, 어, <laughs> 기침을 원래 추시던 분인가요? 어.
저 원래 좀 자주 가는 데가 있어서.
<laughs> 예, 예, 마이크 대고. 네. 어디 가세요, 어디? 아, 토토질! 아, 토토질 전문 댄서로 활동하고 계신가요?
아, 손님, 손님.
아, 손님으로 왔는데 이 정도 춘다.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우리 앞으로 인식님 계획이 있다면, 네네.
돈 많이 벌어서 토토지 사장 하겠습니다.
돈 많이 벌어서 토토질 사장을 하겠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물 드리겠습니다. 야, 토토질 사장님이 되겠다. 야, 대단하십니다.